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친구들과 함께 생일 파티를 하는데요. 오늘 친구들이 좋아하는 게임이 궁금해서 오늘 친구들과 함께 좋아하는 게임 세 가지 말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야, 사람이 진짜 많아서 좋아하는 게임이 진짜 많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
네, 그러면 이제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첫 번째로 clash royale 좋아하는데요. 왜냐하면 클래시 로얄이 이제 제가 사전 예약하고 시작했어요. 처음에 나올 때. 그래도 점수는 그렇게 높진 않지만 그래도 카드 내면서 이렇게 전투하는 게 또 재밌고, 또 제가 친구들 사이에서 잘하는 편이라서 네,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.
네, 맞아요. 실력이 아주 좋으시죠.
네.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임은 캣츠라고 이제
아,
저도
전투 자동차가 전투하는 게임인데, 그것도 굉장히 재밌더라고요.
맞아요.
마지막으로 세 번째 게임은 용 키우기인데요. 용 키우기가 노가다 맞아요.
아, 용키우기. 노가다 게임이에요, 그거.
노가다 게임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.
저는요, 대부분 여기 분들은 좋아하실 텐데 클래시 저도 로얄입니다. clash royale 좋아하는 이유는 막 전 친구들랑도 할 수 있는 게 그런 점이 제일 좋고요.
맞아요. 온라인.
맞아요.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.
네, 온라인. 네, 클랜에도 들어갈 수 있고, 그리고 요즘 슈퍼셀이 막 퍼준다 그런 소문도 많이 들고 있어요.
<laughs>
두 번째는 클래시 오브 클랜이란 게임인데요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피아노 타일입니다.
저 피아노를 했습니다.
피아노 타일.
아, 피아노 타일 저도 하는데
피아노 타일.
진짜 유명한
옛날에 했다가,
재밌어요.
제가 피아노 타일을 25레벨 갔거든요.
마 이거.
25레벨. 야.
25레벨이면은
네.
뭐, 그래도 꽤 한 거네요.
네.
네.
피아노 타일이 뭔가 이거 손재주가 많이 있어야
네.
아, 동민이 피아노 많이 치셨잖아요.
하니까. 그래서 손재주가, 아니, 손 빠르기가 좀, 손 빠르기가 빨라졌고 좀 민첩해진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첫 번째로 롤링스카이를 좋아하는데 피아노 타일과 비슷한 게임은 아닌데 이렇게 손가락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노래가 나오면서 장애물들을 피하는 공으로 장애물들을 피하는 게임인데 재밌고 왠지 맞아 노래를 네, 네 맞아요.
노래가 나와요. 그리고 노래들이 되게 좋아요. 막 모노디나 눈치 같은 게 노래가 굉장히 좋잖아요.
그리고 전 두 번째 게임은 도망가 친구들이라는 게임인데 전 주로 개인전보다 팀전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요, 운이 없게도 별로 잘하는 사람이랑 많이 하질 않아가지고 한 10번 하면은 9번 못하는 사람이랑 하고 한 번 잘하는 사람이랑 하고요. 그래서 좀 힘든 점도 많아요. 그런데 재밌고 상대방을 좀 저주를 받게 하거나 싫어하는 친구들을 저주를 받게 하면은 꽤 괜찮은 게임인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전 세 번째는 그거 그 스틱맨 로프 히어로인데 그거 스틱맨이 스파이더맨 같이 로프를 날리면은 그쪽으로 가거나 로프를 날려서 사람을 잡아당기는 건데, 나쁜 악당들을 죽이는 게임이고 무기 같은 걸 사가지고 그 무기를 쓸 수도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.
마인크래프트인데 그 옛날에 했었는데 지금은 지웠다가 다시 안 깔려갖고 못 깔고 그 지금 못 하고 있는데요. 옛날에 재민님이랑 많이 했다가 그 PVP로 랜덤 무기 했다가 그 맞아요.
맞아, 친구들 모이면
맨날 게임 파티 하면은
맨날 그 뽑는 게 너무 긴장되고 좋은 게 나오면은 너무 좋아갖고 좋고요. 두 번째는 다이피오. 그게
다이피오도 재밌죠.
그 서로 네, 컴퓨터가 잘 돼요.
핸드폰으로는 잘 안 되고
그 서로 그 개인전도 좋지만 팀전이 제가 잘 못해갖고 팀전이 <laughs> 좋은데요. 팀전은 근처에 먹을 거나 그 네모난 세모 그런 것도 많고 친구들이 저를 지켜주기도 하니까 더 좋은데요. 그리고 세 번째가 클래시 로얄이에요. 그 클래시 로얄은 제가 별로 렙도 낮고 <laughs> 그렇게 아레나도 높지 않아갖고 그만 두고는 할 수 있는데 너무 좋은 카드들이 요새 좀 다시 나오기 시작해갖고 저 별로 끊고 싶진 않네요.
잘하세요. 그 실력도 맞아요.
그리고 카드 뽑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.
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일단 여기 있는 분들 다 똑같을 것 같은데 클래시 로얄을
맞아요. 다 클래시 로얄 가장
맞아요. 민웅님이 좀 렙이 높으세요.
렙은 그렇게 높은 정도가 아닌데 이게 클래시 로얄이라 그 상자를 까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카드의 레벨도 올리고 이러는 쏠쏠한 재미가 있어가지고 가장 좋아하고요.
아니에요, 민웅님.
네.
그 다음은 동민님과 같이 클래시 오브 클랜을 좋아합니다. 또한 뭐 자기만의 마을을 만들 수도 있고 유닛을 훈련해가지고 약탈도 하고 뭐 등등 하니까 뭔가 자유로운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렇죠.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은
언더테일 좋아하잖아요.
언더테일 좋아하잖아요.
언더테일 되게 좋아하죠.
언더테일이 뭐죠?
근데 이게 스토리가 있는 게임이라 <laughs> 스포는 좀 안 될 것 같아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 캣츠를 제일 좋아하는데요. 캣츠 자동차 가지고 싸우는 것도 재밌기도 하고 또 챔피언십에서도 많이 우승하니까 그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클래시 오브 클랜인데, 클래시 오브 클랜은 <clears throat> 마을을 자기가 지어가지고 맘대로 지어가지고 남의 그 마을을 파괴할 수 있으니까 약간 기분이 상쾌한 것 같아요. <laughs> 세 번째로 좋아하는 게임은 로블록스라는 게임인데요. 로블록스는 다른 맵으로 들어가서 다른 유저들과 함께 미니게임 같은 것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거의 모든 분들과 같이 저도 클래시로얄 좋아하는데요. 제가 가장 트로피가 높고 그래서 계속 할 수 없는 게임이기도 해요. 두 번째는 세븐나이츠라고 하는 게임인데 옛날 구식 같은 게임인데 <laughs>
구식이요? 그리고 좀 옛날 된 게임이죠.
네, 이게 좀 옛날 게임인데 요새는 뭐 넷마블이 좀 퍼주고 그리고 제가 그것도 랩이 또 높다 보니까 멈출 수가
지차님의
끊을 수가 없어요.
없어요. 네, 클로와 같이 끊을 수가 없어요.
그럼
딱 이렇게 그만해버리면은 계정 다 날라가.
이게. 예, 그만해버리면은 뭐 계정 다 없어지고 아까지고 너무
아까워. 초기화되고.
초기화까지는.
아까우니까. 그래서 멈출 수 없는 게임이고 마지막 게임은 린님과 같이 캣츠라는 게임이에요. 캣츠도 그 자동차와 부품을 결합해서 하는 게임인데 아직 레벨은 낮지만 하는 맛이 쏠쏠해요.
저는 미국에서 만든 인기 게임인 로블록스를 1등으로 좋아하고요.
아,
저는 로블록스에 대해 현질을 안 하고 있고 이벤트로만 아이템을 잔뜩 얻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speedrun 되게 좋아해요. Speedrun.
자동차 많이 얻으셨다면서요.
맞아요.
그쵸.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게임은 아랍드리프트라는 일종의 자동차 게임인데요. 네, 여러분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이면 알 것 같습니다.
근데
아랍드리프트도 자신의 차를 막 커스텀 시킬 수도 있고 막 도색, 휠도 바꿀 수 있고 헤드라이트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또 타이어도 바꿀 수 있고 네, 여러 가지로 차를 커스텀할 수 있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.
시간
그리고 세 번째로 좋아하는 게임은 역시 저도 클래시 로얄을 좋아합니다.
아, 클래시로얄.
네, 저도 지금 깔았다 지웠다 하는 상태인데요.
clash royale 접으셨지 않아요?
아, 네, 지금 또 깔았습니다.
저는 접었어요.
네, 클래시 로얄도 제가 전설 딱 하나 뽑은 적 있거든요. 아주 옛날에 광부.
그때 감격이었죠.
네, 저 몰래. 네.
저는 처음에 스파키 뽑았어요.
감격에 눈물이 흘리고. 하하.
저는요 개인적으로 클래시 오브 클랜을 제일 좋아합니다.
주성이 진짜 잘해.
다른 마을들을 부실 때마다 상쾌함과 스트레스가 풀리면서 아주 재밌는 게임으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클래시 로얄이라고 제가 좀 학교에서 카드빨이 높다고 소문이 났거든요. 그 레벨빨로 제가 많이 많이
계속 올라가고 있죠. 많이 올라갔죠.
만약 아레나 10까지 갔어요.
올라가니까
아레나 10까지 갔어요.
그래서 그 뭐더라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게임인 것 같아요.
랩으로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여기 있는 사람 모두가 다 모르는 게임인데요.
스페셜 솔저라고
아,
막 사람을 죽이면서 하는 게임인데요.
약간
잔인하지만 좀 재밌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오늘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와, 오늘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.
네.
아는 게임도 있었지만 처음 들어보는 게임도 있고, 아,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 어땠나요?
재밌었어요.
저는 더 말하고 싶은 게임이 있었지만 아쉽게도 못 말해요.
네, 세 가지만.
네.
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은 무엇인가요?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린TV 구독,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!